TV조선은 24일 밤 9시 결혼작사 이혼 작곡이를 방송한다. 지난 방송에서 100분에 걸쳐 남편이 아니라 아들이라면 봐줄 수 있잖아. 내 몸 갖고 내 맘대로 좀 했어라는 유신의 궤변을 들어야 했던 피영 박주미 은결단을 한다. 피영은 혜령과 시은을 불러 와인을 마시다가 남편과 이혼하기로 했다고 말한다. 모두 남편의 불륜으로 상처를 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한 세 여자는 속마음을 털어놓는다. 그러나 피영은 딸을 생각해서라도 이혼은 다시 생각해보라는 조언을 듣고 생각에 잠긴다. 한편 유신과 불륜을 저지른 아미는 피영에게 연락을 해 만나고 싶다고 한다. 두 사람은 마침내 단둘이 마주 앉게 된다. 유신의 계모 동민은 유신의 건강이 걱정된다며 짐을 싸서 유신의 집으로 찾아간다. 동민은 유신이 아미와 한 지붕 아래에 있는 것을 보고 질투에 휩싸인다.